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더글로벌은 채권자위원회의 이름으로 법원 앞 시위도 여러분과 함께했고 또한 회생을 위해 우리들 손으로 만든 회사입니다. 우리의 가장 큰 목적은 회생입니다. 더글로벌은 단순한 기업이 아니라 채권자 주주님들과 함께 회생을 향해 나아가는 공동체입니다. 이를 위해 채권자 여러분을 주주로 모시고 함께 힘을 모아가고자 합니다. 회생법원에 제출할 회생변제계획서는 사실에 입각한 수익 기반으로 작성되어야 합니다. 채권변제의 가능성 도출을 위해 자사 제품인 조인트 시스템 6를 쇼핑몰을 통해 매출을 발생시키고 채권자 한 분 한 분이 회원으로 가입하시고 제품을 구매해 주시는 것이 곧 회생의 밑거름이 됩니다. 여러분의 참여와 응원이 곧 회생의 증거이며 희망입니다. 이제 모두 함께 손잡고 살아나고 다시 일어서는 모습을 이루어 갑시다. 화이팅! 감사합니다.